갔으면은 거기서 뭔가 이렇게 어, 우리가 강한 의지를 보여줘야 되는데 들어오지 말라고 그래서 우리가 좀 기다리다 그냥 나오지 않았습니까? 오늘 같은 경우에도 일단 들어가신 의원님들이 최순실과 이야기를 하고 설득을 해서 여기 나오라는 그까지를 좀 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남부구치소야 뭐 내일 가든 모레 가든 그럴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최순실에게 우리가 단호한 의지를 보여줘서 야 이거 피해갈 수가 없, 없겠구나. 저는 저는 사실 아까 오전에서 제안드렸지만은 내일이고 모레고 이번 주 내내 우리가 이 자리에서 이렇게 지키면서 최순실을 압박을 하는 그런 의지를 보여주는 게 맞았다고 생각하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남부구치소 가가지고 또다시 감방 들어가가지고 우리가 찾아가고 하는 것들이 우리가 뭐, 뭐, 좀, 뭐 구걸하는 것도 아니고요. 그래서 이런 방식에 대해서, 이런 방식에 대해서 뭔가 우리가 이게 나중에 후회하는 그런 방식이 아닐까라는 의사진행 발언을 드리는 것입니다.
마무리했어요.
네.
발언이 아니라 안민석 의원께서는 의사 진행 발언이 아니라 이 전체 위원들이 참여한 가운데 이 어려운 결정 속에서도 그나마 분노에 찬 국민들을 위해서 우리 위원들이 어떤 행동을 해야 될 것인가, 그 많은 숙의와 논의 속에 결정한 부분을 또 오늘 이렇게 응? 오찬 시간 이후에 정해서 이런 그런 입장을 내놓는 것은 본인 입장으로서는 국민들에게 어떻게 보면은 시원한 입장을 말씀해드린지 모르지만은 우리 동료 위원들에 대한 동료 위원들에 대한 그런 그 어, 모독 행위로 이렇게 비춰질 수 있으니까 발언이 적절치 않았던 것 같습니다. 어, 그 점, 하지만 어, 안민석 의원의 그런 열의는 충분히 알겠습니다만은 어, 우리 위원들의 그런 노력과 어, 결과에 대해서도 본인도 같이 수용해놓고 지금 그런 얘기를 하면은 곤란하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아, 됐습니다. 됐습니다.